모든 저스티스 리그 멤버들이 죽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 사실 멤버들은 모두 혼수 상태에 빠져 자신들만의 완벽한 세상에 갇혀 있었는데요. 먼저 슈퍼맨의 완벽한 세상은 부인인 로이스와 아들을 키우며 아들의 성장 과정을 빠짐없이 모두 지켜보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슈퍼맨은 너무나 완벽한 이 모든 것에 의구심을 품고 있었고 어렴풋이 이게 현실이 아닐 거라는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배트맨의 세계는 슈퍼맨과 반대로 혼돈 그 자체였는데 바로 조커 바이러스가 지구를 황폐화시켜 고담만이 유일한 도시로 남은 세상에서 모든 범죄자들을 처단하며 자신만의 정의를 완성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린랜턴의 완벽한 세상은 갑자기 어떤 구조 메시지를 받으면서 시작하는데요. 이에 곧바로 우주로 나가 위협을 제거한 랜턴은 고향으로 돌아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대한 파티를 개최한 아쿠아맨은 남은 빌런들을 모조리 처리하며 아틀란티스 왕국의 번영을 가져오지만 결국 아쿠아맨도 이 완벽함을 점점 의심하기 시작하는데요. 한편 자신의 완벽한 세상에 너무나 몰두한 원더우먼은 세상이 자신이 꿈꿔왔던 공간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에 커다란 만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있던 파리아라는 빌런은 멤버들의 환상을 통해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파리아는 연인이었던 그린애로우와 블랙카나리에게도 서로 다른 세상을 주었지만 두 사람은 언제나 서로의 세상을 넘나들며 만나게 되었고 결국 파리아는 이들을 사랑의 감옥에 집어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타나의 완벽한 세상으로 드디어 환상에서 벗어난 리그 멤버들이 나타나 이제 세상을 구할 때라고 말하죠.